여러분 반갑습니다. 세상은 소수가 다수를 지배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세상은 소수만 큰 돈을 벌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하고자 하는 스마트스토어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구나 사업자 없이도 쉽게 시작할 수 있지만 아무나 돈 벌 수 있는 구조가 아닙니다. 오늘도 포기하지 않고 노력하는 소수의 판매자만 큰 돈을 벌고 있습니다. 오늘도 돈버는 스마트스토어 강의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는 스마트스토어의 상품명은 나만 알고 있는 키워드를 넣고 만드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검색창에 검색하는 키워드를 넣고 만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람들이 검색하는 키워드로 상품명을 작성하기 위해서는 사람들이 검색창에 소비하는 키워드를 알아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람들이 검색창에 소비하는 키워드를 알아내는 방법 첫 번째, 네이버의 구석구석 모든 기능을 활용해서 알아내는 방법, 키워드 도구를 중심으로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는 네이버를 벗어난 다른 사이트에 가서 알아내는 방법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특히 쇼핑이 목적인 쿠팡, 지마켓, 11번가 이런 사이트에 가서 사람들이 소비하는 키워드 정보를 수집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혹시 못 보신 분들은 지난 영상을 보고 한 번쯤 실습으로 같이 한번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람들이 검색창에 소비하는 키워드를 알아냈다면 오늘은 그 키워드를 가지고 상품명을 만들어야 하는데 상품명을 만들 때 네이버가 가이드로 제시한 규칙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놀랍게도 이 가이드를 스스로 어겨서 노출 순위에서 제외가 돼서 노출이 안 되는 판매자가 더 많습니다. 여러분들은 가이드를 꼭 숙지하고 지키셔서 노출 우선순위에 들어가는 스마트 스토어로 성장을 하시고 운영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스마트스토어 판매자 센터 로그인 하시면 이렇게 제품을 세팅하고 수정하고 판매 관리, 정산 관리 할 수 있는 관리자 모드로 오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상품 관리에 상품 등록 클릭하시면 이제 상품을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상품 등록하기 눌러서 제일 먼저 카테고리를 선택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지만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순서가 중요도 순서이고, 점수로 환산했을 때 배점이 점수가 가장 큰 영역 순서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카테고리에서는 저처럼 한글로 원피스라고 검색을 하시면 관련된 카테고리가 나와서 클릭으로 선택을 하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바로 옆에 카테고리 명을 클릭하시면은 글자 입력하지 않고 마우스로 클릭으로 요렇게 클릭으로 등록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카테고리 명을 검색하나 클릭으로 가나 여기서 중요한 거는 특히 위탁 판매하시는 분들은 제품을 여러 가지를 등록을 하시니까 제품마다 카테고리 분석이 제일 중요하다고 지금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카테고리 분석을 하지도 못하고 아니면 잘 못하고 내가 등록하고자 하는 제품과 맞지 않는 카테고리에 등록하시면은 절대로 노출하실 수 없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상품과 맞지 않는 카테고리에 등록할 경우 강제 이동되거나 판매 중지, 판매 금지 될 수 있습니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약 최소 10,000가지 이상의 제품을 등록을 해 왔는데 카테고리 입력을 잘못했다고 친절하게 강제 이동 시켜주는 경우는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냥 노출이 안 되고 노출이 안 되니까 판매도 안 됩니다. 그리고 카테고리는 여기 보시면 여기가 대카테고리 영역, 중카테고리 영역, 속카테고리 영역, 여기가 세부 분류 카테고리 영역입니다. 여기서 카테고리를 잘못 등록하셨으면 소나 세부 분류 카테고리 여기만 수정할 수 있기 때문에 거의 웬만한 제품들은 카테고리 수정, 카테고리를 잘못 등록하시면은 수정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카테고리 분석이 끝나고 카테고리를 선택을 하셨다면 밑에 상품명을 입력하게 되어 있는데 이 상품명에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사람들이, 소비자들이 검색창에 검색하는 키워드로 작성하셔야 하며 네이버가 제공하는 가이드라인, 그러니까 규칙을 지키면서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밑에 글자를 보시면 판매 상품과 직접 관련이 없는 다른 상품명, 스팸 키워드 입력 시 관리자에 의해 판매 금지될 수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고요. 유명 상품, 유사 문구를 무단으로 도용하여 땡땡 스타일, 땡땡 ST 등과 같이 기재하는 경우 별도 고지 없이 제재될 수 있습니다.
상품명을 검색 최적화 가이드에 잘 맞게 입력하면 검색 노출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세 줄은 상품 등록을 할 때마다 보이는 글이라서 외운다는 생각보다는 상품명을 작성을 하면서 아니면 작성하고 나서 한 번씩 밑에 조건들을 여기에 혹시나 해당하는 사항은 없는지 매번 보시면 저처럼 기억력이 안 좋은 사람도 금방 외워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상품명 작성을 다 하셨다면 여기 상품명 검색 품질 체크 버튼을 눌러서 확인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혹시 깜빡하고 글자 수가 너무 길다든지 중복 단어를 너무 많이 입력했다든지 하면 이 버튼을 통해서 점검이 가능하니까 업로드 하시기 전에 꼭 한 번씩은 눌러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구글 검색창에 스마트 스토어 SEO 이미지라고 검색을 하시고 이미지 탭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보이시는 요 이미지 내려받기가 가능합니다. 요거는 주로 작업하는 PC나 노트북에 내려받고 자주 보시면 도움이 됩니다. 어차피 블로그가 스마트스토어가 블로그에서 파생된 거라서 디테일한 몇 가지 빼고는 블로그도 거의 비슷한 가이드에 적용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가운데 보시면 이게 점수로 계산돼서 점수화돼서 노출 순위를 결정을 하는 겁니다. 계속 이 표를 보면서 제품을 등록하시면 이 말은 무슨 말인지 처음엔 이해가 안 가더라도 경험을 통해서 몇 개씩 올리시다 보면은 아, 이게 이런 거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 담을 내용은 조금 확대를 하시면요, 요겁니다. 상품 정보의 상품명 작성에 있어서 요렇게 네이버가 가이드로 준 규칙, 요 규칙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 규칙이 뭐냐? 자, 첫 번째 규칙, 표준 상품명 준수하여 라고 되어 있습니다. 표준 상품명이 쉽게 말씀드리면 뭐냐면은 이게 맞을까요? 이게 맞을까요? 이게 맞을까요? 이게 맞을까요?
자, 둘 중에 어떤 명칭이 맞을까요? 요거를 물어보는 게 표준 상품명 준수하여입니다. 이거는 검색창에 검색 몇 번만 해보시면 아시는 내용입니다. 내가 아는 명칭이 표준 명칭이 그 제품의 표준 사용 명칭이 아닐 수도 있으니까 검색창에 검색을 해보고 내가 아는 이 제품의 이름이 표준 명칭인지 확인을 하시고 표준 명칭을 사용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규칙, 공식적인 상품 정보를 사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 제품의 명칭을 말했을 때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그런 명칭을 사용하라는 말입니다. 저는 오프라인 교육을 진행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있고 나만 이 제품의 이름이 이거라고 알고 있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공식의 반대는 비공식이죠. 나만 알고 있는 거는 비공식 정보, 누구나 모두가 인정하고 알고 있는 거는 공식적인 정보. 그래서 공식적인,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공식적인 표준 상품명을 준수하라는 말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카페가 표준 명칭인데 나는 카페로 알고 있는 경우 상품명에 카페라고 넣어버리면은 카페라고 사용한 판매자보다 노출 순위에서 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표준 상품명을 준수하고 공식적인 상품 정보를 사용하라는 말입니다. 자, 세 번째는 50자 이내로 작성하라. 여기 보시면 스마트스토어 등록할 때 시스템은 100자까지 입력하게 되어 있습니다. 50자를 넘어서 100자 가까이까지 거의 100자를 꽉 채워도 상위 노출이 가능하고, 그리고 상품명 작성 가이드 규칙을 그렇게 까다롭게 적용받지 않는 제품군을 가진 카테고리들도 아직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카테고리를 찾아내는 것도 부지런한 판매자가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카테고리에서는 이 50자를 넘어가면은 우선 노출 대상에서 불리한 점수를 받게 됩니다. 상품명이 짧으면 짧을수록 좋긴 하나 우리는 후발주자고 이미 선발주자인 어마무시한 애들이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후발주자인 우리에게는 상품명에 사용할 수 있는 키워드가 너무 제약적이라 오히려 불리할 수 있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키워드 몇 개를 조합해서 상품명 몇 자가 적당한가 라는 질문을 많이 받는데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이렇게밖에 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 상품명을 작성하는 판매자가 누군지에 따라서 다르고, 그리고 상품과 카테고리에 따라 다르고, 내가 1월에 등록하는지 7월에 등록하는지 10월에 등록하는지에 따라서도 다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거는 띄어쓰기도 한 글자를 먹고 띄어쓰기를 포함한 50자를 넘지 않으면서 사람들이 검색하고 소비하는 키워드로 상품명을 만든다. 요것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규칙, 중복 단어를 사용하지 말아라. 같은 단어가 두 번 이상 상품명에 들어가면 우리는 그거를 중복 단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네이버는 동의어, 유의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것까지도 중복 단어로 적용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봄 원피스, 가을 원피스, 겨울 원피스 라고 상품명에 입력하게 되면은 원피스는 중복 단어입니다. 그래서 봄, 가을, 겨울 원피스 라고 상품명에 원피스를 한 번만 넣으면은 봄 원피스, 가을 원피스, 겨울 원피스 라고 네이버가 알아서 검색에 잡아줄 겁니다. 그래서 원피스라는 글자는 한 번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동의어와 유의어는 어렵게 나누지 마시고 그냥 뭐 비슷한 아이니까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동의어와 유의어는 뭐냐면 뭐 형태가 다른 단어지만 동일한 의미를 가지고 있거나 뜻이 서로 비슷한 말, 뜻이 서로 비슷한 단어를 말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대표적으로 키와 신장, 이거는 두 개 단어는 다른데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같은 말입니다. 또 남성과 남자는 같은 말입니다. 그리고 아이와 어린이는 유의어라고 하고요. 이것도 같은 말입니다. 그리고 아버지와 아빠, 이것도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동의어와 유의어는 뭐 같은 맥락이고 같은 뜻이다. 그래서 이렇게 같은 뜻을 가진 단어를 사용하면 이것도 중복 단어로 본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 규칙, 특수기호 사용을 자제하라. 스마트스토어에서 상품명에 특수기호를 사용할 수 있는 경우는 정해져 있습니다. 요렇게 괄호, 그 다음에 다시, 그 다음에 뭐 컴마, 그 다음에 점, 그 다음에 대괄호, 그 다음에 슬러시, 그 다음에 이렇게 and, 그 다음에 더하기, 그 다음에 물결, 요 정도 있습니다. 자, 스마트스토어 상품명에서는 딱 특수기호 요것만 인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사용하실 때도 딱 한 번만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여섯 번째 규칙, 관련 없는 키워드를 제외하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관련 없는 키워드라고 하면은 이 키워드가 상품명에서 삭제돼도 제품에 아무런 영향이 없는 그런 키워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쉽게 예를 들면은 여러분들 아직도 많이 보실 겁니다. 주문 폭주 요런 게 상품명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즉시 할인 요런 것도 많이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공짜 이런 키워드가 들어간 상품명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선착순, 아니면 예전에는 되게 많이 쓰셨는데 땡처리라든지 아니면 쿠폰 발급, 쿠폰 지급, 해당 카테고리 1위 제품, 요거 말고도 예시리가 요거 말고도 너무 많습니다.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검색해 보시면은 제가 예시로 드린 키워드를 사용하고도 1페이지에 노출되고 리뷰도 많이 쌓여있는 제품을 보실 수 있는데, 그건 조금 다른 꼼수도 존재를 하고요. 그리고 그 판매자니까, 그 사람이니까 그게 가능한 겁니다. 후발주자인 우리는 제품과 직접 관련 없는 키워드, 그러니까 인스타그램으로 치면은 막팔, 선팔, F4F 같은 이런 키워드입니다. 예쁜, 무슨 추천 이런 키워드도 안 좋습니다. 차라리 안 쓰는 것보다 못합니다. 자, 그러면 저번 영상에서는 키워드 정보를 어떻게 수집하는지 말씀을 드렸고, 오늘은 정보 수집한 키워드로 이 규칙을 지키면서 상품명을 만들어야 한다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도대체 어떤 제품을 올려야 할지 모르겠다, 이렇게 저처럼 위탁 판매하시는 분들은 그게 가장 고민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이 11월 달에 어떤 제품을 업로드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면은 의외로 간단한 방법을 제가 한번 제시를 해드리면은 내가 지금까지 살면서 한 번도 사보지 않았던 제품들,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제품들, 아니면 와, 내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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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고 살았던 제품들, 그런 것들을 생각해보고 떠올리고 검색창에 한번 찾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막 계속적으로 생각이 날 거고요. 관련 제품들도 막 검색이 될 거고요. 그래서 그런 제품들 위주로 내 스마트 스토어에 업로드를 해보시면은 그런 제품들은 되게 객관적인 사실을 바탕으로 고객한테 제품 정보를 제공을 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판매 성적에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스마트 스토어는 오늘 상품명 요 한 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스마트 스토어에 정답은 없습니다. 오히려 해보고 나서야 알 수 있는 것들이 더 많습니다. 공부를 하시면서 지금은 또 다양한 제품을 경험을 해보시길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공부하면서 여러 가지 다양한 시도를 계속적으로 한 가지 방법만 고집을 하지 마시고요. 이 방법 저 방법 최선을 다 한번 해보시고 계속 도전하셔서 계속 시도해보시는 그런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상품명 작성, 요 한 칸을 작성하기 위해서 네이버가 우리한테 주는 규칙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밑에 보시면 여기 이미지 관련 손쉽게 이미지 세팅하는 방법, 그리고 네이버가 좋아하는 입맛, 그리고 고객이 선택하는 이미지, 이런 것들을 어렵지 않고 쉽게 한번 풀어드리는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오늘도 열심히 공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